안녕하세요, 미녀예요. 현재 촬영 시간 십일월 이십오일 네 시 이십일 분을 지나고 있고요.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데요. 지난주 금요일부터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주말 급등 수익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경 아발란체는 무려 삼십 퍼센트 수익이고요. 세타 토큰은 십 퍼센트 수익, 오후 열 시경 아스타는 십이 퍼센트, 다음날 새벽 니어는 구 퍼센트, 앵커 삼십 퍼센트, 세타 토큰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십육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십이 퍼센트, 오늘 아침 십이 구 퍼센트, 레이어 제로 십칠 퍼센트, 니어 프로토콜 이 차 목표가 도달하면서 이십 퍼센트 수익까지 주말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지난주 금요일날 정보방에 들어오셨거나 늦어도 주말 중에 들어오셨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챙길 수 있으셨던 거죠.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타점부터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면서 다같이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보세요. 장담컨대 이번 역대급 강세장에서 엄청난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폴리메쉬인데요. 이번에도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만 보시는 분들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어요. 결론부터 냅다 말씀드리면 주말 사이 칠십 퍼센트 폭등 나온 샌드박스 우습게 뛰어넘은 종목이니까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꼭 구독부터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폴리메쉬는 단기 폭등 유력한 종목이기 때문에 네 시간 봉으로 보고요. 보시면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데요. 십오 일간 캔들이 추세선과 육십 일 이평선 아래쪽으로 이탈하는 듯 했지만 정확하게 이백일선 지지에 안착해주고 곧바로 위쪽으로 안착해주었어요. 이후로도 추세선과 육십 일선 지지를 꾸준하게 받아주면서 현재 위쪽 매물대의 오백 원 부근까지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큰 스케일인 일봉으로도 보면 마찬가지로 이달 초 아래쪽 매물대 지지가 나온 이후 반등이 나오면서 수개월간 돌파하지 못했던 이백일선을 시원하게 돌파해 주었고 이백일선을 제외한 모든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면서 아주 강력한 상승 추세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십일선과 이백일선의 골드 크로스까지 잘 보이시죠? 본격적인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달 들어 누적된 거래량의 경우에도 십구 일을 제외하고서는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고요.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들만 쌓여있고 이평선과 추세선 지지가 매우 견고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단기적인 하락은 발생할 수 있어도 상승 추세가 깨질 가능성은 아주 낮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 큰 스케일인 주봉으로 보더라도 오일선과 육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확인할 수 있으면서 거래량 또한 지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증가하기 시작했어요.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보면 지금의 상승 추세가 더욱 강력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매수 타점인 거예요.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 보고 있는 만큼 정확한 매도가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챙겨가시고요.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직접 달아두었으니까요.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신 분들과 구경만 하고 계신 분들의 계좌는 연말에 엄청난 차이가 있을 테니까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폴리메쉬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